베인으로 아트록스 상대하는 법. 지금? 피해주고 이렇게 이쪽으로. 이건 어때? 야, 내려와봐. 지금? 밀어주고. 아니, 보이죠? 깜짝 등장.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벌써 재밌는데? 예?
안녕하세요.
아니, 이건 진짜 잡았죠.
패배.
절대 앞구르기를 해선 안 돼. 평타. 혈방패 빼주고 앞무빙 쳐줍니다. 애쉬스는 안 먹어도 돼. 피해주고 여기까지. 그 대신 경험치도 못 먹게 피해주고 이렇게 피해주면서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자, 올게 왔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어때? 이게 먹혀? 아, 근데 이플로 앨리스 잡을 걸 그랬다. 거리 조절이 자식아. 거리 조절이 핵심입니다. 피해주면서 여기 이쪽으로. 어? 이거 할만하죠? 조금 봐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지옥의 라인 관리 들어갑니다. 피해주면서 스킬 뺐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아야겠지? 기발 채우고 촉! 촉! 어우씨. 피해주면서 맞다 이거? 어?
이런 식으로.
처치했습니다.
뻔하지.
더블 킬.
아, 나 원딜에 재능 있나? 숨을 못 쉬겠지, 친구야.
안녕하세요.
뭐야, 이건. 여기. 이건 또 뭐야? 가는 중이긴 한데.
당했습니다.
뭐? 야, 내려와봐.
당했습니다.
뭐랑 있든 베인은 그냥 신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
지금? 어? 밀어주고. 아니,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깜짝 등장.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와우. 베인 왕귀 끝났죠?
학생 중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Quadra kill.
에? 아니, 난 이제 시작인데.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응?
학살 중이었습니다. 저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깨주고.